제 친구가 여기는 꼭 찍어야 된다. 여기는 사실은 예약 안 하면 못 들어갑니다. 음. 대형 포차라고 보여드릴게요.
아, 이거 진짜 진짜 힘들대요.
여기 진짜 단골인 거죠?
아니, 나 지난주에도 왔어요. 지난주에 여기서 회식했어요, 회식.
돼지 수육이 매우 메인이야.
약간 이제 저거 우리 거 같아.
이거요?
진짜요? 와우.
와, 진짜 푸짐하다 이거.
파김치인가 봐.
아, 일단 뭐.
야, 고기, 응.
이거 깨김치도 아니고 이거 뭐지? 익은 것도 아니고?
내일 밥 먹으러 갈 건데 추천할 데 있어, 많게.
만약에 칠, 팔월에 왔다라고 하면은 게장어 샤브샤브를 추천을 했어.
어? 나 별미 콩나물 해장국.
일출봉을 가던지 아니면은 저기 그 만천하 가면 되거든? 아니면은 요즘철에 진짜 현지인들은 뭘 먹냐면 문절이 회무침 먹거든? 와원에? 어. 지금 문절이 회무침 철이지. 지금 딱 또 지나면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다이어트
이 차로는 풍미통닭을 왔습니다. 와, 와, 어, 두 마리.
나는 그래. 혼자서 안 먹지 않냐? 아니 근데 이십 대 때는 아, 그지. 그때는 먹었지. 그때는 한참 뜰 때여가지고
진짜 찐 마늘이구나.
찐마늘이죠, 진짜로.
그게 아니구나.
완전히 완전 마늘이죠. 어, 완전 마늘이네.
팔마 가든입니다. 여기는 오리 전골만 팔아.
야, 이거 미나리가 뭐야 이거?
그러니까 여기 오면은 또 이제 미나리가 좋잖아. 미나리 먹는 맛으로 또 온대.
아, 나 진짜 해장된다. 진짜 뭐 우러난 국물처럼 엄청 진해.
어어어어.
음, 음. 난 진짜 이러는 거는 많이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해.
와, 맛있겠다. 이거 무조건이네. 박살 내버렸어.
농담 아니고 그때보다 더 먹은 것 같아.